너무 피곤하시죠? 몸에 아무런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밀려오는 피곤함을 어찌할 수가 없을 겁니다. 어디 몸만 그런가요? 열도 나는 것 같고 머리도 아프고 일도 집중이 안 되고 힘없이 처지는 자신의 몸을 어찌해 볼 도리가 없을 거예요. 모두 당신을 우습게 보는 것 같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 소외된 기분이 들지요. 지금은 마음이 불안해서 희망적이고 즐거운 마음이 생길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걱정은 또 다른 걱정을 만듭니다. 되려 그런 생각들이 당신을 힘들게 하는지도 모릅니다. 그렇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당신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.